쳐봐, 쳐봐.
이다은 선수하고 이다은 아빠 선수 대결! 여기는 아이들 선수, 홍서진, 이수은 선수.
난 안 하고 있는데요. 꽝찌.
꽝집! 그러면 이거 하지 마세요! 오케이! 1대 0! 귀여워.
아씨! 아니.
2대 1! 막상 막대!
아니, 아빠 이거.
1대 2!
자,
아, 그걸로 왜 쳐?
아빠 이걸로 치래, 다 소은이가.
그럼 2대 2! 막상 막하군요. 3대 2! 이대로 이다은 아빠 선수가 이길 건가요?
네, 제가 이겼습니다.
아닙니다.
알겠습니다.
3대 3! 못 쳤으니 마이너스 갈게요. 2대 3! 쳤어요? 그럼 2대 4로 위로 올라갈게요. 2대 5로 올라가죠.
앞뒤라고만.
3대
4.
4. 3대 5야.
띠라리라리라리라리.
멈춰.
아, 못 쳤습니다. 6대 3. 이대로 이다은 선수가 이길 건가요? <laughs> 고마워요. 이따 할게요. 자, 누가 이겼어요?
제가요.
야, 너
와.
뒤로 가봐, 뒤로.
7대 3.
이잖아.
와. 8대 3.
뒤로, 뒤로.
오. 오, 아. 8대 4.
야, 왜 내 점수 계속 내려와.
<laughs> 네 번만 이기면 승부가 된대요.
네 번만 이기면 승부.
잠깐만. 5대 8.
아, 못했네요.
야, 그렇게 나는 거야.
9대 9대
자,
4.
자, 뛰어.
아,
뛰어야지, 뛰어야지.
아찔하구만. 아, 다리 아파.
못했으니까 9대 5.
야, 내 점수 왜 이렇게 안 올라가냐고. 너 계속 이기고 있는데 왜 내 점수가 안 올라가?
<laughs> 제 맘이에요. 아, 못했으니 9대 뭐지?
공을 잘 보고 쳐야지, 보고.
6. <laughs>
뒤로, 뒤로, 뒤로.
뒤로 뒤로.
공을 잘 보고 이렇게 치니까 아빠가. 여기 있지. 쳐봐.
자, 9대 7.
앞으로 와야지. 발이 움직여야 돼, 발이.
막상 막한데요.
자,
두 번만 이기면 아빠의 승.
이상한.
쳐야지, 공을 보고. 어딜 치는 거야.
9대
화이팅! 이야!
8. 마이너스 갈게요.
우와!
<laughs> 마이너스 못해야겠다. 와, 다은이가 먼저 해볼게요.
오, 다쳐, 다쳐.
다은이가 이제 먼저 1대1로 돌아왔네요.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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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됐어. 어, 잡아. 어! 우와! 우와!
아주 재밌게 10대
내가
어.
7로 돌아갔네요. <laughs>
오! 쳐야지, 쳐야지, 소은이. 에이. 자.
소은이는 탈락자입니다.
쳐야지, 쳐야지.
아웃자들, 탈락자들 인사해주세요.
이거 가졌어.
자.
탈락자들 인사해주세요.
아까 5개 쳤어, 5개 다.
안녕, 나는 홍수진 선수, 이소은 선수 싸우고 있네요.
아까 5번 쳤어, 5개. 어!
자,
뭐야, 뭐해?
어!
너 난
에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8대, 아니 8대 10. 두 번만 하면 되는데요. 기분이 어떻습니까?
네, 이길 것 같습니다.
내가 이겼어, 맞지?
어! 쳐야지.
자, 이제 마지막 번인데요.
어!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아!
어!
와! 11, 10, 아이고 8. 자, 11로 이겼습니다. 아니?
아빠!
어! 어!
아빠, 왜?
이제 마지막인데요.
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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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와, 이겼. 응? 아니야? 아니야.
이거 무효야.
11대 8. 아이고 9.
내가.
아이고. 졌습니다.
어.
자기한테 넘어갔습니다.
어!
마이너스 들어갔습니다.
야, 지금 그만 찍어. 부담스러워.
<laughs> 9니까 8로 갔습니다.
어!
이야!
어!
우리 유튜브를.
어! 미안, 미안, 미안.
아, 이거 뭐 이상하잖아.
잘못 쳤다.
이거 무효야.
못하니까 무료 마이너스 10.
야, 내 점수 왜 자꾸 마이너스냐고.
얘는 마이너스 말고 플러스. <laughs> 죄송해요.
아, 심판 이상해.
심판 마음이에요. <laughs>
13만.
플러스 해야겠어. 12에다가 13을 더해야겠어. 25점.
네.
12에다가 지금 13을 더했어요.
고맙습니다.
25점. <laughs> 이겼습니다. 25점으로. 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안녕.